3레인입니다. 한지민, 구미 선주고등학교. 4레인입니다. 추서윤, 영천 성남여자고등학교. 5레인입니다. 박수빈, 김천 한일여자고등학교. 6레인 문가람, 포항 동성고등학교. 7레인 박성은, 영덕 경북체육고등학교. 자, 이제 5명의 선수들이 마지막 한 바퀴를 뜁니다. 여자 고등부 400m 결승전.
7레인의 영덕 경북체육고등학교 박성은 선수가 초반 페이스가 상당히 앞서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뒤에 있는 선수들과 벌써 큰 격차를 보이고 있는 박성은 선수인데요. 자, 이렇게 보면 격차를 더 확인할 수가 있는데 결국에는 이 페이스를 얼마나 또 이어줄 수 있는지가 관건이겠습니다.
박성은 선수는 원래 주종목이 400m니까 제가 볼 때는 본인의 페이스를 잘 알아요.
네.
뭐 오버페이스가 아닐 것으로 보이고요.
자, 인코스로 이 교과서적으로 잘 돌아 나오고 있는 박성은 선수고요.
자, 앞서 윤영민 선수처럼 아주 뛰어난 기량을 선보이고 있는 영덕 경북체육고등학교 박성은 선수,
네, 박성은 선수가 여유 있게 1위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김천 한일여자고등학교 박수빈 선수가 2위로 들어오고요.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영천 성남여자고등학교 추서윤 선수죠.
네. 박성은, 박수빈, 그리고 추서윤 순서로 들어왔습니다. 자, 한지민 선수와 문가람 선수까지 들어오면서 이렇게 400m 여자 고등부 결승전까지 모두 마무리됐습니다. 박성은 선수는 1분 초반대에 좋은 기록을 보여주면서 경기를 마쳤고요. 자, 다시 한번 나옵니다. 영덕 경북체육고등학교 박성은 금메달, 김천 한일여자고등학교 박수빈 은메달, 영천 성남여자고등학교 추서윤 선수가 동메달을 차지했습니다.
정리 잘 하셔서 대회 마칠 수 있도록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고생 많았습니다.
자, 박성은 선수의 질주하는 모습인데, 자, 어떻게 보면은 비가 오고 쌀쌀한 날씨에 1분 00초 65면은 제가 볼 때는 박수를 보내줄 수 있는 그런 기록입니다.
네,
내년에 박성은 선수에게도 기대를 많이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